저는 때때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좋은 문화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영혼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 이것은 결코 우리 신앙과 어긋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국제신앙이라는 영화가 최근에 우리에게 커다란 감동을 주고 우리 곁으로 다가왔습니다마는 또 하나 최근에 국민적 사랑을 받은 다큐멘터리 필름 가운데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라는 그런 필름이 있었습니다. 인생의 황혼을 살아가는 보기 드문 노부부의 애틋한 사랑의 이야기죠. 혹시 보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많이 보셨습니다만은 많이 보지 못하셨네요. 네, 이런 것도 보는 문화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89세의 주인공이 89세의 소녀 할머니, 그리고 98세의 소년 할아버지, 고운 빛깔의 한복을 입으시고 언제나 두 손을 꼭 두 분이 잡고 걷고 있는 노 부부의 스토리입니다. 봄이면 꽃을 꺾어 서로의 머리에 꽂아주고, 여름엔 개울가에서 물장구를 치고, 가을에는 낙엽을 던지면서 장난을 치고, 겨울에는 눈싸움을 하는 노부부. 그러나 이 가정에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두 분이 함께 아끼던 강아지가 한 마리 있었는데 이름이 꼬마예요. 이 할아버지가 아끼던 꼬마가 먼저 세상을 떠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노 부부는 서로를 붙들고 있었던 그 손을 우리도 놓을 그때가 가까이 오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마음의 느낌을 강렬하게 받기 시작합니다. 정말 그 강, 그 이별의 강, 그리고 그 죽음의 강, 그 강은 피할 수가 없는 것일까요? 천로역정에 보면 이 죽음의 강가에 도착한 순례자 크리스찬과 소망이 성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찾는데 앞에는 강물이 흐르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강물 말고 다른 길은 없을까 찾다가 근처에 서성거리는 다른 순례자에게 묻습니다. 혹시 저 성문으로 강물을 통과하지 않고 들어갈 수 있는 다른 길은 없겠느냐고. 이때 다른 순례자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새 예루살렘 성으로, 저 성으로 들어가자면 다른 길은 없습니다. 반드시 저 강을 건너셔야 합니다. 크리스찬은 깊이 낙담하면서 다시 묻습니다. 정말 다른 길은 없느냐고.
이때 두 순례자는 다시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 있기는 있지요. 그러니까 인류 역사 이래 딱 두 사람, 엘리야와 에녹만이 이 강을 통과하지 않고 저 성에 들어갈 수 있는 허락을 받았으니까요. 하지만 그 밖에 모든 인류는 마지막 나팔 소리가 들리는 순간까지는 예외 없이 저 강을 지나지 않고는 결코 천성에, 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수가 없답니다. 크리스찬과 소망은 여기저기 두리번거렸지만 달리 그 강을 건널 수 있는 다른 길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작고한 코미디언이었던 조니 칼슨은 우리가 살고 있는 불확실한 이 세상에서 확실한 것은 딱 두 가지밖에 없다. 하나는 tax, 세금을 내야 한다는 것. 또 하나는 데스, 죽어야 한다는 것. 세금과 죽음밖에는 확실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미국이라는 사회가 얼마나 세금을 엄격하게 적용하고 있는가를 풍자하는 스토리겠죠. 그렇습니다. 죽음, 피할 수가 없는 강입니다. 죽음의 확률은 100%입니다. 전도서의 기자는 날 때가 있는가 하면 죽을 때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9장 27절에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무도 정해진 죽음을 피할 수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오래전에 부친의 죽음을 앞에 둔 효자 청년이 아버지를 어떻게 살릴 수가 없을까 안타까워하다가 멀지 않은 그 마을 산중에서 수도하고 있던 성자를 찾아갑니다. 우리 아버지의 죽음을 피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겠느냐고. 성자는 깊이 머리 숙여 생각하다가 이 효자 청년에게, 그러면 자네 말이야, 다시 자네 마을로 내려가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혹시 죽음이 지나가지 않은 집안이 있느냐고. 죽음이 지나가지 않은 집안에서 씨앗 하나를 얻어가지고 오면 내가 자네 부친을 살릴 방도를 말해주지. 물론 그 청년은 그런 집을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죽음은 피할 수가 없다는 레슨이죠. 그렇습니다. 피할 수 없는 죽음, 한 번은 반드시 건너가야 할 죽음의 강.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은 죽음 저 건너편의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가 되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물론 죽음 저 건너편에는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죽음 건너편의 세상이 정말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정말 있다면.
그런데 그 세상을 준비하지 않았다면 이것은 얼마나 커다란 손해입니까? 그래서 저 유명한 기독교 수리 철학자 팡세의 저자 파스칼은 그것은 포기할 수 없는 너무나 거룩한 도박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신이 있던가 없던가, 이 세상 건너편에 세상이 있던지 없던지 그 확률은 정확하게 말하면 50% 50%죠. 있던가 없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있다면 그것을 준비하지 않음, 이것은 얼마나 커다란 후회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은 포기할 수 없는 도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죽음의 강을 건너 저 영원한 성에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준비해야 할 일은 도대체 뭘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백성된 신분 증명서를 지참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천로역정의 스토리를 쭉 읽어보시면 계속 이 설교를 시리즈를 찾지 못했던 분은 우리 지구촌 웹에 들어가서 다시 들어보실 것을 권하고 싶어요. 오늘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이라도 듣게 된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스토리 가운데 흥미있는 캐릭터로 등장하는 인물이 무지라는 인물이에요. 무지, ignorance, 무지. 왜 이름이 무지냐? 그는 어떻게 구원받았는지에 대해서 무지했어요. 그는 똑똑한 청년이었습니다. 많은 것을 아는 것을 자부했지만 그러나 내가 어떻게 구원받는지에 대해서 무지했던 청년 무지. 그가 천국 입성의 마지막 단계에서 거절당하는 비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새 예루살렘 성 가까이 접근했지만 자기를 위해서 성문이 열리지 않자 문을 두드리고 있었는데 그때 성문 위로 등장한 사람들이 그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신분 증명서를 내보이지 않고는 당신은 그 문을 결코 통과할 수가 없고 이 성의 주인 되신 왕의 얼굴을 배울 수가 없다라고. 이 신분 증명서는 뭘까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확실한 evidence, 증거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이사야 43장 1절이 바로 우리의 신분 증명을 위해서 필요한 세 가지의 중요한 사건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 말씀의 마지막은 너는 내 거야. You are mine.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근데 하나님의 것이 되기 위한 세 가지의 우리가 반드시 믿어야 할 사건이 있다 이 말이죠. 이 세 가지 사건은 기독교 교리의 3대 기둥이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세 가지는 바로 삼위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첫째로 성부 하나님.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의 피조물인 주의 백성이죠. 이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성자 하나님, 제2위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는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있던 우리, 방황하던 우리, 죄 속에 있던 우리를 그대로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이 땅에 오시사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피값을 치르신 거예요. 값비싼 피 흘림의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백성된 자리로 회복시켜 주셨어요. 이게 바로 구속의 사건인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이 하신. 그리고 수많은 사람 가운데서 성령 하나님께서는 나를 보시고 내 마음을 감동하시고 나로 하여금 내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예수를 믿도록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지명하셨으며, 우리가 그 앞에 나와 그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순간 우리를 인쳐주신 분, 실링, 인쳐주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된 사실을 확인해 주신 분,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은 바로 이 창조와 구속과 여러분을 향한 성령 하나님의 지명을 믿으시나요? 이게 증명서예요. 이게 없이는 못 들어가요. 그 영원한 천성의 문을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로, 나의 구주로, 그리고 나의 주인으로 믿는 믿음, 이것이 바로 증명서란 말입니다. 무지씨의 종말을 보실까요? 이 무지씨라는 청년이 마지막 어떻게 끝나는지. 무지씨의 종말이 천로역정이라는 이 소설의, 이 드라마의 마지막 문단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신분 증명서가 있느냐는 말에 무지는 꿀먹은 벙어리가 되고 말았다. 새로운 순례자가 도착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왕은 내려가 보지 않았다. 대신 크리스찬과 소망을 안내했던 두 천사에게 무지를 단단히 결박하라고 명령했다. 빛나는 옷을 입은 천사들은 무지를 데리고 허공을 가르며 지난날 산자락에서 보았던 문으로 날아가 그 문 옆에 있는 터널로 그를 집어던졌다. 가만히 보니 멸망의 도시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의 문 앞에도 지옥으로 이어지는 통로가 있었다.
이 묘사는 천로역정의 저자 존 번연이 마태복음 22장에 천국 잔치가 열렸는데 그 잔치에 참여할 수 없었던 한 사람의 비극, 이 잔치에 비유해 보면 그는 예복을 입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거기에서 inspiration을 받은 이 천재 크리스천 작가 존 번연이 바로 예복 입지 않은 사람을 증명서 없는 이 청년에 비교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태복음 22장 12절 13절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던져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천로역정에서 바로 신분증명서는 마태복음 22장의 예복으로 등장한 것입니다. 죄인된 인생들이 예수를 믿는 순간 십자가에 흘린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 받고 의롭담을 받는 그 은혜야말로 우리가 천국 잔치에 참여하기 위한 우리들의 예복인 것입니다. 예수 믿음으로 나는 죄 사함 받았고 나는 의롭담을 받았다 확신하십니까? 이게 예복이에요. 이 예복 준비되셨나요? 하나님의 참 백성이 된 신분 증명서 지참하셨나요? 우리가 이 죽음의 강을 건너 저 예루살렘 성의 영원한 도성에 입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두 번째, 이 두 번째는 죽음의 강에도 함께 하실 주의 임재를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천로역정에 보면 달리 저 천성에 입성할 다른 길이 없음을 확인했던 크리스찬과 소망은 이제 결심을 단단히 먹고 죽음의 강 속으로 발을 들여놓습니다. 발을 강에 들어서지 얼마 안 돼서 크리스찬은 큰 두려움 가운데 허우적거리다가 잠시 의식을 잃어버립니다. 이것은 크리스찬에게도 예수 믿는 사람도 죽음의 강을 건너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대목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때 크리스찬 곁에 있던 소망이 곤경에 빠진 이 크리스찬을 일깨웁니다. 주 예수님을 당신은 믿지 않느냐고. 그분은 바로 이 강을 건너는 이 순간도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이라고, 여기에도 함께 하신 그분을 의지하시라고, 그리고 보라고, 저 강 언덕을 보라고, 주님이 천군 천사를 통해서 우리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계시다고, 그 주님을 바라보라고. 비로소 정신을 일깨우고 크리스찬이 주님의 함께 하심을 느끼면서 강 건너 언덕을 바라보는 그 순간 마음속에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강의 수심이 낮아져요. 그러면서 그는 강바닥에 굳게 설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그는 정신을 차리며 그에게 다가온 말씀, 아, 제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생각나네요. 바로 그 두려움의 강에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크리스찬이 기억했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이사야 43장 2절인 것입니다. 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이십니까? 그렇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것입니다. 크리스찬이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 주님의 임재를 신뢰하기 시작하는 그 순간 깊었던 강의 수심은 갑자기 얕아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단단한 것을 찾아 두 발로 굳게 섭니다. 그리고 뚜벅뚜벅 다시 걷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강 저편 반대편 기슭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빛나는 옷을 입은 천사들이 나타나더니 크리스찬과 소망을 둘러싸고 어깨를 가지런히 하면서 그들을 성문 앞으로 인도해 갑니다. 그렇습니다. 생각나지 않으시나요? 시편 23편 4절의 약속이 다 같이 시작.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근데 그 주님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뿐만 아니라 사망의 강 속에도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음의 강을 건널 때 그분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주님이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작별하시면서 이 세상을 떠나가시면서 주셨던 그 말씀의 약속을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28장 20절 다 같이 시작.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믿으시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강을 두렵지만 마침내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건너갈 수가 있습니다. 이번 구정에 가족들과 함께 모여 추모 예배를 드린 가정들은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 우리의 믿음의 어르신네들, 우리보다 앞서 믿었던 그들이 바로 이렇게 이 강을 그들의 평생을 인도했던 그 주님이 마지막 죽음의 강을 건너갈 때도 함께 하시는 그분의 손을 잡고 강을 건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조상들을 그렇게 인도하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미래도 인도하실 것이며 우리 앞에 놓여진 죽음의 강도 그렇게 건너도록 인도하실 그분을 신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마지막 죽음의 강을 건너 천성에 들어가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준비해야 할 세 번째는 이 강 건너 준비된 영광의 도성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강 건너 준비된 영광의 도성을 바라볼 수 있어요. 이제 크리스천과 소망이 천사들의 안내로 성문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지시받은 그대로 문을 두드리면서 신분증명서를 꺼내 보입니다. 그러자 성문은 활짝 열립니다. 그리고 문턱을 넘는 순간 그들의 모습은 놀랄 만큼 황홀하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어느새 그들은 금빛 찬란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한쪽에는 하프와 면류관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선가 기쁨의 종들이 울리면서 와서 주인의 기쁨에 참여할지어다 라는 큰 소리가 들려옵니다. 멀지 않은 저 앞에서는 해처럼 밝게 빛나는 도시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면류관을 쓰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정금의 하프에 맞추어 찬양을 부르는 이들이 황금으로 덮인 그 길을 걷고 나르고 있었습니다. 날개 달린 천사들도 있었는데 그들은 서로를 향해서 쉴 새 없이 이렇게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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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 하나님. 마침내 이들은 새 예루살렘 성, 영원한 천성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이제 성경이 직접 묘사하는 이 새 예루살렘 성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우리가 본문으로 읽었던 계시록 21장 1절과 2절입니다. 다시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2절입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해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아멘. 저 유명한 노래 아목동들아 데니보이를 만든 웨덜리라는 시인, 그 시인이 작사하고 아담스가 작곡한 유명한 성가 홀리 시티, 거룩한 성이 생각나지 않으시나요? 오늘 찬양다가 바로 이 찬송을 감동으로 우리에게 부르지 않았습니까? 감동이 되었죠? 제가 부르라고 지명했어요. 박수 한번 치세요. 얼마나 좋아하는지. 네. 네.
나 어젯밤에 잘 때 한 꿈을 꾸었네. 그 옛날 예루살렘 성의 곁에 섰더니 허당한 아이들이 그 묘한 소리로 주 찬미하는 소리 참 청아하도다. 천군과 천사들이 화답함과 같이 그 성에 들어가는 자 참 영광이로다. 밤이나 낮이 없으니 그 영광뿐이라. 그 영광 예루살렘 영원한 곳이라. 그렇습니다. 우리들 믿음의 여정은 바로 이 영광의 도성을 바라보며 걸어왔던 한 걸음 한 걸음의 행진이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그곳에 우리는 도달한 것입니다. 지나간 세월의 여정 동안 믿음의 눈으로 이 성을 바라보고 순례길을 걸었던 우리였다면, 그동안 우리의 여정이 아무리 힘들었어도 이 믿음의 여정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을, 그리고 그 모든 고난을 참았던 것을 그날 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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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고난의 강이, 죽음의 강이, 그 수심이 아무리 깊어도 포기하지 않고 마침내 그 강을 건넜던 것을 우리는 진실로 마음 깊이 영원토록 감사하고 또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마침내 이 강을 건너 그리고 이 성에 들어서는 그 순간 제일 먼저 경험할 사실이 뭔 줄 아세요? 계시록 21장 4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우리가 이 천성에 들어가서 맨 먼저 경험할 일, 그분이 우리 주님이 천사들과 더불어 나와서 우리의 눈물을 씻겨주시겠다고. 삶은 아무리 성공이어도, 인생의 길에는 아무리 커다란 희열이 있어도, 그러나 결코 피할 수 없었던 고통과 아픔과 상처와 눈물. 그런데 그 성에 도착하는 순간 내가 알아. 내가 겪었던 그 고통을, 그 아픔을, 그 상처를 내가 알아. 수고했어. 그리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분, 이제 상처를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더 이상 아무것도 아파할 필요가 없다고, 모든 것은 지나갔다고, 이것은 새로운 나라라고. 그렇습니다. 그 어두운 강을 건너 그 빛나는 새 예루살렘의 언덕에 서게 된 바로 그 순간, 나는 이 아담스의 거룩한 성 말고 또 하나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이 아담스의 거룩한 성은 너무너무 좋지만 이건 내 실력으로는 도저히 부를 실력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그날 그 언덕에서 부를 또 하나의 노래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존 피터슨의 내 인생 여정 끝내요. 내 인생 여정 끝내요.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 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그까지만 더 읽으면 진짜 탄로나 실력이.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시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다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이절에 이 가시밭길 인생을 허덕이면서 갈 때 시험과 환난 많으나 예수 인도하셨네. 내 밟은 발걸음마다 주 예수 보살피시사 승리의 개가 부르며 주를 찬송하리라. 아멘이십니까? 그날 그 언덕에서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거기에서 만나 그 찬송을 함께 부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이 설교 화두에 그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면서 내내 궁금했던 것은 할아버지가 먼저 떠나셨는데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과연 천국에서 만날 수 있을 것인가, 그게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그리고 어느 한순간 영화의 한 장면에서 그래 맞아, 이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틀림없이 천국에서 만날 거야 확신하게 된 사건이 있었어요. 강아지가 새끼를 낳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그 새끼는 목사님 댁 갖다 주라고. 잘 보면 나와요, 그게. 그거 믿음 없이 할 수 없는 말이에요, 그거 절대로. 네. 나는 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영원한 도성에서 다시 만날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 우리가 그 할아버지 할머니도 함께 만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습니다. 행여나, 그런데 행여나, 행여나 참 하나님의 백성된 신분증명서가 없어서 천로역정길에 낙오자가 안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진실한 믿음의 순례자가 되어 이 길을 믿음으로 걷고 마지막 죽음의 강을 건너 저 빛나는 언덕에서 이 새 예루살렘의 영광 가운데 함께 보좌에 앉으신 그분을 찬양하는 영광의 도성에서의 만남, 그 소망, 그 영광의 날을 바라보면서 금년 한 해도 이 순례의 여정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